병원 내에 실제로 커플이 많은가요?
그 중에서도 하는 사람들끼리만 많이 해요. 뭔가.
뭔 소리지? 하는 사람들끼리만 한다는 게 뭔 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도 커플이고 또 이렇게 이렇게도 커플이었고 여기는 전 남자친구.
저렇게 저렇게도 커플이고. 원장님은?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러면 성형썰풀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원장님 만나러 지금 가볼게요. 고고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예입니다. 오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이디병원 프로닥터 김재윤 원장입니다.
오, 원장님 반갑습니다. 원장님, 저희가 처음 첫 촬영인데 또 밖에서 만났어요 원장님.
네네. 아, 맞습니다.
원장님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 <laughs>
아, 반가워요 원장님. 어, 생각보다 사진빨을 많이 안 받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실물 훨씬 나요.
아, 감사합니다.
맞죠? 실물 훨씬 나, 실물 훨씬 나. 오늘 그러면은 저희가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이제 저희가 오늘 주제 뽑기가 있어요.
<laughs> 네. 음, 음.
여기서 원장님 뽑으시면 되거든요.
아, 주제가 엄청 많네요.
그래서 네, 주제가 많은데 원장님 한번 뽑아주시면 돼요. 잘 뽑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요거 한번.
첫 번째 거?
네.
어, 첫 번째 거. 원장님이 펼쳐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의사들의 연애 방법은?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laughs>
<laughs> 의대생, 인턴, 레지던트 때 연애는 어떻게 하나?
음. 아, 다 비슷해요.
어, 궁금해.
그래서 그럼요.
연애 다 하죠, 연애?
잘 만나는 애들은 그 없는 시간을 쪼개가지고는 열심히 잘 만나고요. 또 어, 공부에 집중하시는 분들은 또 공부에만 집중을 해서 연애를 좀 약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건 정말 그 사람의 성향과 케이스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어, 원장님은요?
저는 공부도 하고 연애는 연애만큼 또 같이 병행하지 않았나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연애도 하고 공부도 하고, 어, 일석이조.
네네.
네네.
음.
병원 내에 실제로 커플이 많은가요?
어, 그래서 아까 얘기랑도 같이 연장선상이긴 한데 시간이 없으니까요. 근데 병원 안에서는 하루 종일 같이 있는 시간들이 많으니까요.
있지. 그쵸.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연애를 아무래도 좀 그 병원 안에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근데 또 재밌는 거는 그 중에서도 하는 사람들끼리만 많이 해요. 뭔가.
뭔 소리지? 하는 사람들끼리만 한다는 게 뭔 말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자분이 의사분이신데 만약에 외모도 엄청 예뻐요.
네. 어.
그럼 그 사람은 싱글일 시간이 없어요. 어, 싱글일 시간이 없어.
아!
또 이렇게 이렇게도 커플이고 또 이렇게 이렇게도 커플이었고 여기는 전 남자친구가 되는 건데 둘은 또 친구고 근데 또 새로운 남자친구도 또 셋이 또 친구인데 어, 한 명은 동시
저렇게 저렇게도 커플이고. 저 엮여 있네?
궁금한 게 있는데요, 또. <laughs> 원장님은 <laughs> 얼굴이 완전 빨개지고 있어.
아, 저요. 저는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병원 안에서는 조금 안 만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저희 자체가 이제 좀 너무 병원에서만 일을 하다 보면은 사고방식? 그 보이는 게 너무 편협화되는 것 같아서 조금은 외부에서 만날 수 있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알겠어요, 네, 원장님.
<laughs> 네.
그 인턴 때 전공의쌤들이 야쿠르트에 빨대만 꽂아줘도 반한다고
어, 나 진짜 옛날 얘긴데.
근데 요구르트는 좀 신- 진짜 옛날 얘기 같다.
<laughs> 진짜 옛날 얘기긴 한데.
아저씨네.
티비에 나온 거거든?
아, 네.
아, 스- 맞아. 슬의생 때는 또 시- 그래도 교수님들이니까요. 그 시점의 배경은 그랬을 것 같은데, 인턴은 완전히 병원에 들어간 신규 직원이잖아요.
음, 네.
근데 간단한 호의 정도? 뭐 이렇게 과자 같은 거나 그런 것들을 해서 전달주면은, 아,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오해를 해서 약간 설레발 하면서 좋아함을 표시했다가 뻥 차이는 경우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오! 오! 오.
<laughs>
원장님은 병원 내에서 연애해본 적이 많아요?
병원에서는 있긴 하지만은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았어요. 어.
네. <laughs>
<laughs> 네, 알겠어요. 오늘 자세하게, 오늘 결혼을 하셨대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네.
아, 네네. <laughs> 아마 안 보게끔 제가 잘 조치하겠습니다.
<laughs>
집사람은 안 봐야 돼요. <laughs>
오늘 그러면 데이트하다가 콜 받고 병원으로 복귀한 적이 있다.
음, 음. 아, 이거는 정말 비일비재하죠. 그 제가 연애를 길게 못했던 케이스는 또 요런 게 원인이 됐던 거기도 있었어요.
음, 어,
그래서 뭐 영화 보다가도 갑자기 미안하다 들어가야 된다. 아니면, 뭐 아니면 또 소개팅 자리에서도 보통 그게 이제 약간 거절의 약간 그런 돌려서 하는 행위잖아요.
진짜 그래요?
아, 뭐 집에 갑자기 뭐 교통사고가 났다던가.
네. 어, 뭔 일이 있다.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진짜 기가 막히게 소개팅하고 한 삼십 분 정도 됐을 때 병원에서 급하게 환자가 빨리 와야 된다고 연락받고, 그분한테 제가 호감을 느끼고 굉장히 열심히 호감을 표시하고 있었는데 부득이하게 그렇게 해서 잘 안 됐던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건 정말 많습니다.
어, 아, 그래요?
네. 근데 저는 결혼을 했잖아요.
어, 네.
지금 집사람도 비슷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어,
집사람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다려주고 또 제가 일을 치르고 돌아올 때까지 또 기다려줬어요.
이해해. 오, 음,
음, 그래서 아, 제가 그 이분을 만나면서, 제 집사람을 만나면서 아, 이거 진짜 평생 인연인가 보다 하면서 어, 헌신적으로 잘해서 지금은 다행히 결혼을 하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우와. 언제 그러면은 소개팅 했을 때 원장님이 이제 의사잖아요.
음, 음, 음.
의사라는 직업을 말했을 때 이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뭐였어요?
아, 그거 다들 한 번씩은 다 질문을 하시던데요. 본인이 수술했게요, 안 했게요? 엄청 많이 <laughs> 물어봐요.
아,
본인이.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먼저 고해성사하듯이 제가 이제 얼굴을 볼 때 아무래도 직업병이 있어서 조금 약간 눈도 좀 약간 뚫어지게 쳐다보고 안면부에 이렇게 사람의 시선을 보는 게 예의라고도 생각을 해서 얼굴을 빤히 쳐다보면은 보통 소개팅에서 자기 성형수술한 거 커밍아웃 하는 거 쉽지 않은데 <laughs> 뭔가 지레짐작하고 아, 저 사실 눈을 했어요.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니면 사실 뭐 코를 했어요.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일부러 얘기를 하는 거구나.
어, 어, 그래서 아, 뭔가 나중에 들킬 거를 걱정하셔서. 근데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본 거는 아니고 그냥 예뻐서 본 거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의 눈을 보는 게 더 예의라고 생각해서 본 건데 뭔가 약간 약간 뭔가 미안해 하면서 <laughs> 아니면은 약간 좀 약간 고해성사 하듯이 그렇게 이제 성형 수술하신 거를 먼저 커밍아웃 하시거나 아니면 좀 더 위트 있으신 분들은 어, 제가 하긴 했는데 혹시 어디 했는지 알 것 같으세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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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디 한 것 같아요?
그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우와.
<laughs> 반반인 것 같아요.
언제 그럼 대부분 맞췄어요? 어.
요즘에는 성형수술이 너무 자연스럽게 되면은 눈도 그렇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코도 그렇고 뭔가 이제 티가 나면 맞출 수 있는데 자연스러우면 좀 약간 맞추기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원장 그럼 이건 진짜 뜬금없이 마지막 질문 하나 할게요.
음.
원장님이 수술할 때 듣는 플레이리스트 하나만 알려주세요.
아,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아,
아, <laughs> 이거 노래 한 번.
따라라라라라라 그거 있잖아요. 그거.
씨에프, 어, 씨에프에 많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